자, 이번 종목은 제너셈이라고 하는 종목 살펴볼까 합니다. 말씀드리기 앞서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니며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제 100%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너셈이고요. 오늘 17.06% 9,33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시간의 단일가에서는 0.43% 하락을 해서 9,290원에 마감을 했고요. 시간의 단일가 거래량 2,678주, 본장에서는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31만 6,283주고요. 글쎄요, 뭐 평소 거래량보다는 한 10배 정도 나오긴 했지만 뭐 엄청나게 늘어났다라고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죠. 차트를 바로 볼게요. 차트 바로 보시면 여기 2023년 작년 초부터 7월 달까지 쭉 올라갔죠. 얼마에서? 4,000원대에서 18,160원 고점까지 찍습니다. 그리고 조정받았다가 한번 재차 반등이 한번 나왔고요. 쌍봉을 찍고 지금은 뭐다? 내려오는 중이다. 내려오는 중이고 내려왔다가 여기서 1차적으로 한번 지지가 나오고 깨지면서 지금 2차전이 나오고 있다. 2차 지지가 나오고 있다. 8월부터죠. 8월부터 거의 횡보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요. 이런 모습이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급등이 나와줬는데 일단은 뭐가 보이죠? 위에 121선이 보입니다. 이 121선이 저항대로 지금 작용을 계속해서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121선이 아무래도 돌파를 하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좀 어려울 것 같고, 지금 여기 지지 나오는 박스권이죠. 8월부터 이런 박스권이 나오는데 지금 여기 부분이다. 그죠? 근데 왼쪽으로 오면 뭐다? 여기에요. 여기 한번 급등이 시작하고 나서 1차 급등, 그리고 약간의 조정, 그리고 2차 급등 나올 때 약간의 조정이 나왔던 그런 구간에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한번 가리면 요 구간이거든요. 요 구간이고 조금 길게 보면 네, 여기죠. 여기 구간 이렇게 해서 보겠습니다. 네, 여기에요. 지금 여기 부분이죠. 여기를 계속해서 견뎌주면 좋겠지만 좀 더 내려올 것 같아요. 7,000원 초반까지는 내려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으로 봐서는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 조금 반등시마다 저는 수익 실현을 해 주시던가 비중 축소를 해 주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이렇게 내려올 때는 이유가 있었겠죠. 그리고 너무 올라갈 때도 이유가 있었고, HBM 있죠? HBM의 지금 수요가 굉장히 급증하고 있다. 그리고 그리고 반도체 사이클이 HBM 덕에 어느 정도 회복을 했다라는 이야기가 이때 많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뭔가 다시금 끌어올릴 만한 재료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나 미국에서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이 반도체 업종에 대한 뭔가의 변수로 작용될 가능성이 좀 높아요. 물론 좋은 쪽으로도 할 수가 있겠고 나쁜 쪽으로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항상 트럼프가 하는 얘기가 있죠. 반도체는 지들 나라에서 만들었다. 맞죠. 원천 기술이 미국에 있는 거 맞는데, 그렇기 때문에 얘가 어디를 튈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수로 작용이 될 수가 있으니까 일단은 이 121선을 재돌파할 가능성은 좀 낮아 보여요. 네, 좀 낮아 보이기 때문에 저는 여기 반등시마다 비중 축소 그리고 수익 실현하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 박스권을 계속 유지를 해준다 그러면 thank you하죠. 정말 thank you합니다. 그러면 재차 상승 만원대 이 121선을 돌파를 해서 121선이 지지라인으로 바뀌면서 다시금 만원대 이상에서 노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거래량으로 봐서는 조금 거래량이 약해요. 약하고 여기서 121선을 뚫고 장대 양봉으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거래량이 여기 지금 60만 주 나왔죠? 처음에 시작을 할 때 한 80만 주 정도 나와줬습니다. 이 80만 주 이상의 거래량이 나와줘야 돼요. 네, 그래야지 어느 정도 신뢰도가 높은 차트가 만들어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 정도의 거래량이 나오고 있지 않고 별다른 호재거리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비중 축소, 수익 실현이 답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정리 바로.